5월 30일 월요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집사님 부부가 계셨습니다. 집사님 부부는 꾸준히 기도하던 중에 이미 두 딸이 있었지만 힘이 닿는 데까지 부모님에게 버려진 아이들을 입양하기로 결정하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비록 좋은 형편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주신 감동에 반응을 해서인지 서류 제출과 가정 방문까지 순조롭게 끝났고 태어난 지 6개월 된 아이와 연결이 되었습니다. 아이가 2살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모든 절차는 완료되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몇 달 뒤에 기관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아이를 돌보다 사고가 나서 척추에 손상을 입어 어쩌면 장애가 생길 수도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아직 입양 절차가 끝나지 않았으니 고민을 해보고 연락을 다시 달라는 직원의 말을 듣고 집사님 부부는 깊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게 된 초등학생 큰딸이 물었습니다. 엄마, 아빠, 혹시 내가 그렇게 아파도 나를 포기할 거야? 아니지. 모든 것을 바꿔서라도 너를 구할 거란다. 그럼 그 아기한테도 그렇게 해야 하지 않을까? 이 말을 들은 부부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곧 전화를 걸어 입양을 하겠다고 말한 뒤 되도록 빨리 치료를 받게 하고 싶으니 절차를 더욱 서둘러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자녀로 받기로 결정했다면 자녀와 똑같은 사랑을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믿기로 작정한 모든 사람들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랑하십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까운 사람부터 먼 사람까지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자 노력하십시오. 말씀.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요한복음 13장 1절. 찬송 213장 나의 생명 드리니. 기도. 말이 아닌 실천으로 차별 없는 사랑을 세상에 보여주게 하소서. 나의 시선과 편견을 떠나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하소서. 아멘. 5월 31일 화요일 백발의 지혜.
나이가 들면 뇌 기능이 감소한다는 말은 하나의 상식처럼 사람들에게 퍼져 있는 말입니다. 그 예를 증명이나 해주듯이 과거 노벨상을 수상한 천재들은 대부분 20대였고 많은 수학자와 과학자들이 전성기를 20대에서 30대 초반까지로 생각합니다. 또 뇌의 크기와 전두엽이나 두정엽 같은 발달 부위에 따라 창의력이나 논리력을 판단할 수 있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새로운 활동을 하기보다는 안정적인 반복된 삶을 선택하고 나이가 들면 나이가 들어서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신 연구를 살펴보면 뇌의 크기나 특정 부위의 발달보다도 더 뇌 기능에 중요한 것이 연결신경망이라고 합니다. 뇌의 전체적인 영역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된 사람들은 크기가 작거나 발달이 덜 돼도 뇌의 전체적인 기능이 더 뛰어났습니다. 결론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비록 단순 암기력이나 인지 능력은 조금 떨어질지 모르지만 오히려 뇌를 전체적으로 활용하는 지능은 전반적으로 향상한다는 것이 최신 뇌과학의 연구 결과입니다. 나이와 성별, 시대에 상관없이 나를 통해 이루시길 바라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묻고 순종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잠언 20장 29절. 오늘의 찬송 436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오늘의 만나. 주님, 때와 장소에 상관없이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해 하는 자세를 갖게 하소서. 나이나 세월에 관련된 말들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6월 1일 수요일 마음의 자세. 연주자들은 눈을 감고 연주하면 연주에 더 집중할 수 있고 주위의 산만함을 차단할 수 있어서 음악과 자신이 하나가 되어 최선을 다해 연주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어떤 성도들은 기도할 때 반드시 눈을 감아야 하는지 궁금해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눈을 감고 기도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특히 우리가 산책하거나 잡초를 뽑을 때 혹은 운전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할 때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에 대한 규정도 없습니다. 솔로몬 왕은 자신이 지은 성전을 바치기 위해 기도할 때 무릎을 꿇고 두 손을 하늘을 향하여 치켜들었습니다.
성경에는 기도의 자세로 무릎을 꿇거나 서 있거나 심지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는 자세가 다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든지 서 있든지 두 손을 하늘을 향해 들든지 아니면 하나님께 더욱 집중하기 위해 눈을 감든지 진정 중요한 것은 우리 몸의 자세가 아니라 마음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경배와 감사와 겸손으로 고개 숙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의 기도에 눈을 떠 살피시고 귀를 기울여 들어주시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말씀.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역대하 6장 7절에서 9절, 12절에서 15절. 찬송 363장 내가 깊은 곳에서. 기도. 주님, 항상 주님께 저의 초점을 맞추게 하시고 순종과 사랑으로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가르쳐 주소서. 아멘. 6월 2일 목요일. 빛으로 나오라. 프랑스에서 매년 진행되는 국민건강실태조사에 따르면 칼레에 사는 주민들은 피레네에 사는 주민들보다 모든 건강 지표가 더 나쁘게 나옵니다. 소화계통의 암 그리고 간과 관련된 질병은 무려 3배가 높고 자살률도 훨씬 높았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결과가 무엇 때문인지 원인을 알 수 없었지만 최근 밝혀진 연구에 따르면 원인은 일조량에 있었습니다. 북부에 위치한 칼레는 낮에도 햇살이 안 비치는 날이 많았지만 남부에 위치한 피레네는 연중 내내 풍부한 햇살이 비칩니다. 영국의 과학 잡지 뉴 사이언스도 이와 비슷한 여러 사례를 들어 햇살을 충분히 쐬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훨씬 건강하다는 기사를 쓴 적이 있습니다. 미국 국립정신건강연구소의 로렌탈 박사는 심한 우울증을 겪으면서도 햇살을 쐴 시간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처방을 내립니다. 전등을 10배 정도로 밝게 비출 것, 하루 5시간씩 불빛 아래 있을 것. 박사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공적인 빛이라도 즉각적이고 충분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몸의 아픔도 마음의 아픔도 빛으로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참된 빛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십시오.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8장 12절. 오늘의 찬송 84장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오늘의 만나 빛 대신 주님이 주시는 은총을 경험하게 하소서. 참된 빛이신 예수님을 매일 내 마음에 모시고 살아갑시다. 6월 3일 금요일. 아무것도 헛되지 않음. 만성적인 통증으로 수년째 좌절감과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던 한 사람이 친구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이젠 몸도 망가지고 하나님이나 사람들에게 아무 가치도 없는 존재가 된 것 같아. 친구는 그의 손을 잡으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미소로 맞아주고 귀 기울여 들어주거나 너를 위해 기도해주고 따뜻하게 말해주는 것도 다 쓸데없다는 말이야? 물론 그건 아니지. 그러면 왜 말도 안 되는 그런 말을 자신에게 해? 너도 그런 일들을 다 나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고 있잖아. 우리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하는 어떤 것도 헛되지 않다는 것을 깨우쳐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바울은 우리의 몸이 지금은 약하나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 라고 우리에게 확신시켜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 부활할 것이라 약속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주님을 위해 한 모든 헌신과 작은 수고들을 사용하셔서 주 안에서 헛되지 않게 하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비록 불편할지라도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보여주는 미소나 격려의 말, 기도, 믿음의 모습들은 아주 다양하고 서로 의지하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섬기며 하는 어떤 일이나 어떤 사랑의 표현도 하찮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말씀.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고린도전서 15장 42절에서 58절. 찬송 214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기도. 우리를 소중히 여겨주시고 다른 이들을 세우기 위해 우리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